여보세요? 응, 들려, 들려.
네.
응. 폰이? 그래서 그냥 켰대?
배터리가 없어서?
응. 응.
네.
아, 종특권이 떡상했다.
왜 우리 자리 좋아.
엠포가 뭐야? 엠십육이랑 엠포는 어떻게 구분하는지 모르겠어. 엠사일팔이 엠십육? 아니지.
엠 사일육.
응? 엠십육은 뭐야, 그러면?
아, 그럼 내가 엠 사일육 가지고 있어요.
달래, 소정아.
네.
나 개머리판이 남아. 개, 개, 개머리판 내 거 줄게. 나 남아. 아, 줄. 보급 떨어졌어? 먹었어?
그러게, 저 빨간색 보인다, 앞에.
그거, 내, 그거 내가 먹었을걸?
아, 그래? 언제 혼자 조용히 보급 먹고 왔어?
그 물에, 물에 떨어진 거 아니야? 물에 떨어진 거?
도와주러 가야겠네.
근데 지금 여기 물에서도 먹었는데 못 올라가고 있어.
먹었어요? 보급? 지금 또 물 앞에 떨어지고 있어.
아, 개보 있어?
그래서 걔를 죽였어. 근데 앞에 보급 하나 더 떨어졌어요.
그거 소중이가 먹어 그러면.
총소리 나는데?
어?
어디?
오반데? 오케이, 오반데?
어디인지 모르겠네.
소중 나 멀어 멀어 나 멀어 나 멀어.
나한테 있는데 어디인지 모르겠어. 아, 그래요?
길이야? 여기야? 네.
준영아, 거기 애답 있었어?
확실한가?
술탄 뭐야? 누구, 누구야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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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가요, 보트로?
우리 밀배 가야 돼. 밀배 가야 돼, 밀배.
와, 또 멋있다.
밀배로 가자, 소정 타.
아,
우리? 아니?
띠용.
그, 오, 워모드, 아, 이거 맞아, 맞아. 자기장 때문에 죽어가지고 하나 있었다. 뭐, 이거 왜 맞아, 이게?
<laughs>
얇은 나무, 얇은 나무를 안 맞을 줄.
종이.
응?
우리 둘이 남았어.
일 등 해줄게. 수준이 근데 그 드링크 있어?
어, 먹어?
나 줘.
아.
<laughs> 아, 우리 에임이 쓰레기라 안 돼.
<laughs>
아, 밀배네. 씨.
왕. 네.
어디?
버기 되게 잘 미끄러진다.
거기 있다 타는 거야?
응. 나는 잘못한 게 없어.
문 열려있어. 옥상이야?
옥상? 여기?
여기?
못 올라가.
옥상 사, 어떻게 올라가요? 어떻게 해요?
없어, 없어. 소정, 나 드링크 좀.
엘리와
나 드링크랑 배율 필요해, 배율.
배율은 나도 없어. 여기 계속 숨어 있어?
응.
왜 계속 기...
아, 배율이 없어.
레드옷이라도 줘?
레드도트는 있어.
뭐야?
준영 기숙사.
아, 열네 명 남았어.
소정이 배율 하나도 없어?
배율 삼 배.
나 주면 안 돼.
어, 안 돼.
제발. 내, 나 어그, 어그야, 소정.
발소리 난다. 아, 너네?
나야, 나야. 나 주면 안 돼?
어,
한 번만, 한, 한 번만, 한 번만.
진짜. 너무, 너무한 거 아니야?
알겠어. 내 진짜 먹어도 돼? 너 줄까, 다시?
됐어.
자, 자, 제일, 비켜봐. 이제, 비켜봐. 제일 열심히 할게, 소정.
음, 진짜 밀배가는 거 아니야?
응?
오케이. 자기장 좋아.
열세 명 남았다.
그러게. 근데 나 왜 모자가 닭이지?
응?
나 모자가 닭이야. 나 조끼 일이야.
응? 어떡해. 괜찮아. 아까 나 우승할 때도, 우리 우승할 때도 나 조기 일이었어.
그래.
그, 오랫동안 막을 수 있는 거 아니야? 많이 막을 수 있는 거잖아. 응. 봤어. 어디서.
가방이 휑하다.
소정아, 보고 바로 앞에 떨어졌거든?
어? 어.
너 쪽이야. 이백 방향. 소정이 차 타고 와서 먹어라. 내가 엄... 봐야 돼?
안 보여.
먹을 게 아니야?
아니, 안 보여. 이백?
응, 내 방향. 내 쪽, 나 쪽 방향.
어이씨, 아무튼. 어디야? 이제 다시 들어가.
온다. 차 몇 개가 오는 거야?
아, 어디서 때리는지 모르.
오씨, 미쳤다.
차요?
소정 그 자기장 밖이야.
어, 가고 싶은데 나도.
너,
근데 좀 갈고 올 것 같아.
그쪽 사람 있었어, 정아?
어, 있었어. 어, 올 필요는 없는데? 띵.
우리 자가장 들어가야 되는데.
어, 들어가려고. 저쪽 보인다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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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몇 방향, 몇 방향? 몇 방향?
이백육십. 보여?
봤어? 나무 위에?
응. 저 멀리 있어서 사실 신경 안 써도 되는데. 그냥 저걸 안 보고 보는.
자기장 밖엔 되지.
그래? 신경 쓰지 말자. 저쪽에서 누가 쐈는데?
나야, 나야.
아니, 나 막고 있어. 뭐야? 나 이제 힐템, 힐템 빵개야.
아!
오,
아, 나 기절.
알았어. 너 어디 있냐?
너한테 가고 있게. 나 죽겠다, 근데. 죽었어, 죽었어.
아, 이런.
열한 명 남았다. 너무 어렵다.
종이 아이템 먹고 싶은데.
너 봐. 나 템 좋긴 한데. 가서 먹어봐. 나 이, 나 이, 구상도 몇 개 있을걸?
근데 나 아직 계속 막고 있어.
그러니까 누가 더 보고 있긴 해가지고.
그러니까.
철탑이요?
해, 어제 뭐, 뭐 아니면 도야. 소정.
알았어.
좌삼삼, 우삼삼, 좌삼삼, 우삼삼. 엎드려.
뭐야, 힐템 없는데?
길리, 그거 아니야, 그거 아니야. 내 거 길리 슈트 있어.
그래?
응. 네.
내가 어디인지 모르겠어.
까비까.
에
괜찮아, 괜찮아.
미쳤다.
괜찮아, 괜찮아.
여자친구 불러주세요.